네.
님 완전 레드리버 리트 리트리버라니까 지금.
엄마 나 지금 어 바빠.
뭣?
<laughs> 엄마 뭐라고?
<laughs> 예?
어?
안녕하세요 어머님.
엄마. 아 엄마 왜?
내 목소리도 들리나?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 안 안 들려요 도끼씨. 잠깐만.
<laughs> 아 음음.
뭐라고 엄마?
네 좋은 시간.
엄마 나 지금 꽃게 먹을 시간이 없어.
<gasps> 꽃게?
나 지금 방송하고 있다니까.
아니 챈나님 지금 꽃게가 철이야.
아. 아.
무슨 소리야. 지금 꽃게 개맛있어.
엄마 나 나중에 <laughs> 나중에 아니 맛있긴 한데 아 엄마 나 지금 바빠.
님 가을 꽃게 몰라?
엄마 나 나중에 먹을게.
와 지금 가을 꽃게 미쳤는데 저걸 버리네.
근데 꽃게보다 도끼님이랑 얘기하는 게 더 좋아서.
<gasps>
<laughs>
<laughs> 챈나님.
네?
이렇게 훌쩍 넘어오려고 하면은 나 나 좀 이렇게 뒷걸음질 칠 수 있어.
네.
<clears throat> 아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애니 안 좋아하세요?
좋아하긴 하죠.
엄마 나 지금 바쁘다니까? 엄마 나 지금 꽃게 못 먹어.
아 예 어머니 꽃게 중대 사항이긴 합니다.
<laughs> 엄마, 엄마 나 꽃게 못 먹어. 왜 자꾸 문을 두드리는 거야?
<laughs> 꽃게 좀 받아줘요. 그 찜 꽃게면 받자.
아.
찜 꽃게는 진짜 맛있어.
아니. 아니 근데 지금 꽃게 먹으면서 할 수가 없네. 이거 진짜 미치겠. 엄마, 엄마, 엄마 먼저 드세요. 엄마, 엄마 나 지금 못 먹어 진짜.
아 나 최근에 꽃 나 최근에 꽃게 쪄 먹었잖아.
엄마 나 지금 뭐 하고 있어. 어. 어 진심?
예. 저 방송에서 쪄 먹었어요.
혼자 드셨나요? 아 방송에서?
요새 가을 꽃게가 그렇게 맛있다고 녹음기를 돌리는 친구가 있어 가지고 사 봤는데 방송 중에 도착을 해 가지고 손질할 사람이 없는 거임.
<gasps>
그 손질 안 하면 냄새 나잖아요.
그러면 어떡했어?
그래 가지고 저 생전 처음으로 꽃게 손질했습니다.
어. 아 혼자서?
쉽지 않았어.
와.
챈나님 혼자 가능?
아 불가능할 것 같은데?
<laughs> 그 어머니의 노고를 생각해서라도 어머니가 한 번 더 try 하러 오시면 받아주시죠.
<laughs> 아 근데 합방 중인데 먹는 거는 좀 그렇지 않나요?
<laughs>
아니, 아니 이게 내가 개인 방송이었으면 받아서 먹었는데 이게 합방인데.
<laughs>
아니 이거 우리 그리고 또 토크쇼인데 음.
어 맞기는 하지. <clears throat> 제가 잠시 꽃게에 눈이 멀었네요.
네. 그래서